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까지는 국내장이 휴장이죠. 그래서 부디 오늘 밤에 오르기를 바라겠습니다. 미국장이 올라야 <laughs> 조금 더 활력이 넘치겠죠. 근데 지금 시장은 여러분 마음 비우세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올 만큼 왔고 더 내려간다 한들 큰 타격 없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마시고 잘 버티시고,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이 매수 매도 할 때 여러분들이 종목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 미국 주식을 종목도 하고 티큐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트레이딩 관점 말고 중장기 투자일 때 폭락하는 종목에서 살아남는 법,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미국 종목인데 이십삼 앤드미라는 이십삼 앤드미 홀딩스죠. 유전자 회사입니다. 한때 이제 유튜브에서도 나오고 기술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쭉 보고 나서 이걸 매수를 했었는데, 자, 현재도 뉴스를 보면, 아, 이건 이제 과거 거네요. 신약 개발, 뭐 협력 연장, 이렇게 좋은 뉴스들 납니다. 그래서 장, 재작 이천이십일 년이죠. 당뇨 발병 가능성은 삼십칠 퍼센트, 유전체, 유전자를 이제 분석해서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업체다, 이런 겁니다. 근데 최근에 건 안 나오듯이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이제 폭락했거든요. <laughs> 주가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폭락했습니다. 좋을 때도 있었죠. 예, 데뷔 첫날 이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아이피오 한 지 얼마 안 된 주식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 이유는, 음, 저는 이 주식이 될 것 같아요. 혹시 안 돼서, 음, 정말 저가로 가더라도 벌써 저가 왔습니다. 그래서 크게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매하고 그 다음에 예, 손절도 했고요. 익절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해서 지금 어떤 결과가 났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재무제표를 보면, 재무상태를 보면 뭐 아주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없던 기업이거든요. 돈, 어, 워낙 없었어요. 바이오 기업 다 그렇죠. 미래의 희망을 갖고 있는 기업이고, 그래서 칠칠일까지 갔다가 사팔일, 어, 백만 달러니까 뭐 환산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최악은 전 지났다고 봅니다. 없을 때도 있었으니까. 그래도 자산 총계는 꾸준히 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공육이까지 늘었죠. 뭐 수익은 워낙 크지 않았던 회사입니다. 바이오 업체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채도 조금씩 줄고 있어요. 이팔사, 이사사, 그죠? 이공팔까지 줄었고, 뭐 이익금이 조금 줄고는 있는데, 여기 보시면 무형자산이 늘고 있죠. 사삼일, 사삼팔, 사삼오, 사삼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기술력은 좀 인정받는 회사가 아닌가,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여기까지 갔었어요. 그래서 십오, 십삼 점 육팔까지 갔죠. 근데 저도 애석하게 고점에 물렸습니다. 제가 얼마에 샀죠? 예, 십이 점 구에 샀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자, 왜 이때 샀냐? 예, 상승해서 산 것도 있고요. 뭐 가능성이 있다고 봤으니까 차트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검노선 뚫었죠. 예, 아이피오 하면서 검노선을 팍 뚫고 올라갔고, 그래서 솔직하게 네, 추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삼 달러 금방 갔거든요. 예, 이 점 몇 달러까지 떨어졌었고, 여러분 이러면 제 수익률이 어떻게 됐을까요? 이때 샀으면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쯤 되겠죠? 예, 그렇게 돼 있을까요? 네, 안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십오 점 사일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운영하시는 거예요, 장기는. 근데 이게 어떻게 됐냐? 세부적으로 볼게요. 여기서 올라갔던 주식이 자, 상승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위로 가야 되죠, 이렇게. 근데 못 갔어요. 여기 보시면 고점 찍었다가 눌렸다가 자, 이렇게 눌렸죠. 눌렸다가 헤드앤숄더 전형, 전형적인 헤드앤숄더가 나오죠, 여기서. 예, 그러면서 여기를 못 지키고 그냥 이렇게 쏟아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때 들어갔는데 어, 지켜보다가 손절을 한 게 아니라 안 샀어요. 그냥 매수 금지입니다. 매수 금지. 그래서 여기 딱 걸려서 지켜봤는데 쫙 내려오길래 손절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십이 점 이에 손절도 했죠. 예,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어차피 장기로 모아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손절을 하고, 그리고 반등할 때 익절도 했어요. 그러니까 전 할 거 다 합니다. 예, 그냥 사서 무조건 싸지면 사고 이러지 않고요. 제가 늘상 말씀드린 대로 트레이딩 개념을 접목을 하죠. 근데 제가 단기 투자자냐? 아니란 말이죠. 이랬으면 안 갖고 있겠죠, 이 종목. 하지만 쭉 갖고 있었습니다. 대신 뭐가 달랐냐? 저는 이 구간에선 사지 않았어요. 제가 S밴드 시스템에서 말씀드리는 회색 음영은 뭐라고요? 매수 금지입니다. 매수 금지고요. 철저하게 안 샀습니다. 안 사고 언제 다시 샀냐? 여기 보시면 이제 매수 나오죠? 이게 언제 때냐? 삼월 삼십일일이에요. 삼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제가 만약 여기서 물을 계속 탔다면 여러분 제가 이 계좌를 마이너스 십오로 지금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수량은 늘죠. 평단은 낮아지겠지만 계속 덩치가 커지죠. 그러면 얼마를 넣어야 되나요? 만약에 오백을 샀으면 여러분 오백 더 넣어야 됩니다. 예, 이거 뭐 백, 이백 넣어갖고 물 안 타져요. 그런데 끝까지 참아서 여기까지 왔다가 차트에서 바닥권 한 번, 두 번, 예, 여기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계산이 돼요. 내려왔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이쪽에 막 부딪혔거든요. 티큐에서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네 번째 살짝 위쪽 반등 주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 일부를 또 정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바닥권에서 손절했어요. 이렇게 손절한다는 거죠. 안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위에도 계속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손실 났는데 전략적 손절입니다. 진짜로. 이렇게 해서 예수금을 확보를 다시 하고 다시 샀어요. 더 떨어졌을 때. 그리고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때 이렇게 샀더니 수익이 난 거죠. 네, 쫙 올라가면서 지금 삼월 요 근처죠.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니까 어쨌든 요 근처네요. 여기서 이렇게 반등할 때 익절돼서 익절 또 하고, 그리고 나서 이 바닥까지 가는 동안 전략적으로 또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이 점 칠구 뭐 요런 때, 그죠? 네, 그래서 최근에 구월 이십이일에도 계속 사고 있어요. 구월이면 요 근처거든요. 그래서 요때 수익 내서 익절하고 여기 또 떨어질 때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결과는 뭐냐? 뭐 얼마 전에 폭락할 때 또 매도도 했고요. 그리고 다시 사고 있습니다. 자, 사고 팔고를 제가 했는데 손해도 있고 수익도 있죠. 그래서 이게 진짜 수익이냐 손해냐 재기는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하지만 저는 뭘 했냐? 예, 마이너스 십오 점 사일로 방어를 하고 있는 거죠. 무려 십이 달러에 산 건데 예, 여기까지 오는 동안 방어를 하고 모아가고 있는 겁니다. 티큐로 따지면 이거잖아요. 구십 달러에 샀는데 지금 네, 삼십 달러 된 겁니다. 그 여러분 마이너스 십오 점 사일이 아니겠죠. 예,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려면 이 정도는 아셔야 된다. 그래서 하락할 때 예, 웬만하면 죽으시면 안 됩니다. 정말 큰 하락이라고 생각하고 가는 건 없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이런 구간에선 천천히, 그리고 반등 구간에선 사 나가야지만, 모아 가셔야지만 여러분 계좌가 훨씬 튼튼해집니다. 현재 티큐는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요게 이천십팔 년도부터인데 정말 중요한 라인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밑에 라인만 보죠. 예, 어디서 반등했나? 그래서 이백사십 주, 주봉상 이백사십일 선에서 이백사십 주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을 해왔었는데 여러분이 하나 꼭 보셔야 될 게 이겁니다. 이 중간에 녹색 선이에요. 육십일 선이거든요. 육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야지 상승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나요? 여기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백사십일 선에서 반등, 그리고 뚫고 올라갔죠. 그런데 결국 다시 내려왔죠. 다시 올라갔죠. 그러니까 여기서 횡보를 주로 합니다.
그런데 어디서 지지를 받았어요? 육십일 선 결국 지지받고 올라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예, 쌍바닥 패턴이 여기서 만들어지면서 올라가는 거라 여기까지 가야 여러분 상승이라는 걸 운운할 수가 있어요. 얘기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 때도 하락하고 여기서 올라가는 건 상승이라고 여기서 말하기가 참 어려워요. 이건 그냥 반등인 거죠. 여기서 부딪혀 내려왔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유동성의 힘으로 올라갔고요. 자, 이전에 이천십사 년도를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던 주식이 예, 티큐가 떨어졌죠. 떨어져 갖고 이 밑에까지 해서 아래꼬리 달면 올라갔는데 결국 요선 육십일 선에서 육십일 이동평균선에서 이렇게 계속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하락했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고 나서 다시 떨어져요. 그러면서 여기 또 저항받고 저항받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랫선도 중요한데 이 녹색 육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야지 우리가 상승을 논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상황이? 네, 아직 멀었죠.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이건 진짜 바닥권 반등일 뿐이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건 진-, 뭐 앞으로 수차례 있을 겁니다. 수도 없이. 그러니까 지금은 상승을, 완벽한 상승, 추세 상승을 논하지 말자는 건 여러분들 인정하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선까지 갈 때를 잘 주의 깊게 보시고, 너무 넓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윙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다음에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여기죠. 삼십이 라인. 늘상 삼십이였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네, 이백사십일 이평 지나가는 겁니다. 주봉상. 그리고 여기 삼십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십칠 있었잖아요. 네, 늘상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샀다 팔았다 스윙을 하시면 여러분이 에스큐까지 섞으면 훨씬 안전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한 유튜버 분께서 진짜 이게 진짜 되나요? <laughs> 놀랍습니다. 진짜 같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안 드는데 같은 분이니까 이걸 올리셨겠죠? 본인도 이제 사, 사기꾼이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셨네요. 어쨌든 대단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주식이 이렇게 보이지 않으시나요? 네. 뭐 이렇게 사람을 폄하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이분께서도 오픈해 주셨으니까 저희도 그냥 요거를 보면서 제가 너무 놀라워서 그렇습니다. 야, 이게 진짜 기술의 힘이구나. 화장도 기술인 것 같습니다. 작년, 재작년까지 정말 이렇게 네, 보였던 주식이 지금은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 이런 상황이 지나야 뭐가 온다고요? 예, 반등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 어려운 상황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예, 조심하고 돌다리를 두 번, 세 번 두들겨 건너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댓글 중에 저도 보면서 이제 되게 솔직한 댓글들이 있다고 봐요. 예, 티큐를 계속 추매하고 있는데 평단은 별로 낮아지지가 않아요. 이런 게 좀 솔직하지 않습니까? 저도 장기 계좌 지금 추매하고 있는데 안 낮아져요. 이렇게 낮아졌다고 해도 예, 평단이 낮아진다는 건 손실이 줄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 올라가야 손실이 주는 거지 생각보다 안 낮아지고요. 그리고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이, 이 댓글 쓰신 분들은 굉장히 똑똑하다. 예. 마이너스 오십에서 똑같은 수량만큼 물타면, 그쵸? 만약에 백 주인데 예, 백 주를 더 물을 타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삼십삼 정도 된다는 거예요. 결국 뭐, 뭡니까? 오백만 원을 샀으면 백 주, 백 주는 아니죠. 그냥 숫자상으로 제가 설명드린 거고, 오백만 원을 그대로 사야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일억을 샀다면, 저는 일억 안 샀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일억을 사셨다면 나중에 바닥에서 일억을 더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물이 확실히 타지는데 중간중간에 물을 타면 힘들겠죠. 왜? 이 모수가, 분모가 커지잖아요. 분자가 커지는 거죠. 분자가 커지고 분모를 내가 얼마나 태울 수 있느냐는 그때 가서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수가 아닌 금액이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주식수로 자꾸 수량이 최고다 하지 마시고 금액이 중요한 겁니다. 결국 나중에는. 그래서 필립 피셔, 위대한 대가시죠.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더 이상 보유하고 싶지 않은 주식이지만 다른 이유는 없이 오로지 최소한 본전은 건질 수 있을 때까지 보유하겠다는 종목에서 늘 치명적인 손실을 입는다. 예, 티큐가 그렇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티큐는 좋은 주식이에요. 하지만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의 마인드는 어떠셔야 되냐면 본전까지 건, 건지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정말 이 주식을 내가 끝까지 가져가겠다, 내 평생에 효자 종목으로 만들겠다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그럴 때 알아두셔야 되는 거 이거라는 거예요. 하락을 했을 때 적당한 수량을 물타주면 된다? 아닙니다. 안 됩니다. 내가 산 만큼은 넣어줄 수 있어야지 되니까 현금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투자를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이유는 시월 칠일이 이렇습니다. 일억 칠천오백삼십 정도 됐죠. 네, 나스닥 폭락을 겪었어요. 그래서 시월 구일 잔고 일억 칠천삼백입니다. 여러분 이거 뭐 백팔십 정도 떨어지는 건 티큐 투자자분들한텐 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는 지금 티큐 어느 정도 갖고 있냐? 예, 장기 계좌에 삼백이십, 음, 매입 금액 보면 천만 원 정도 되죠. 천오십만 원. 그 다음에 스윙 계좌 요번에도 조금 더 산 게, 예, 팔십사. 뭐 이래봐야 천이백, 천삼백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닥이라고 생각되면 제가 예수금을 예, 이천이백 들고 있죠. 그리고 여기 알피 보시면 오천사백을 들고 있습니다. 예, 이걸로 충분히 사실 살 수가 있겠죠, 제가. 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그 폭락 구간에 뭐 큰 돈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 에스큐로 삼만 오천 원 정도 또 수익 실현했고, 예, 꾸준히 <laughs> 수익을 내고 있고, 예, 꾸준히 그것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금, 자산을 돌리고 있다, 종목을 돌리고 있다, 현금을 돌리고 있다. 이런, 이런 기술을 배우시는 게 여러분들은 앞으로 좋은 투자자가 되시고, 예, 이 험한 장을 이겨나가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종목들이 어, 수익이 생각보다 좋죠? <laughs> 네, 요번에 폭락할 때 기존에 있는 종목들, 제가 계좌가 여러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장기 보유 종목들 요번에 하락할 때 사실은 정리 많이 했습니다. 예, 손실도 입었죠. 그런데 정리하고, 예, 주마다 다시 사겠다 해갖고 또 다시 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월적립으로 국내 주식 저는 모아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투자하면 현금화를 했기 때문에 폭락 구간 전에 바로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 놓고 떨어졌을 때 다시 샀으니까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폭락 중에는 뭘 했냐? 이런 말씀 드려보셨을 거예요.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예, 이차전지, 우리나라에서 강한 건 이차전지입니다. 미국은 워낙 다 강하잖아요. 그래서 TQQQ를 하고 있는 거고, 예, 하락 구간에서 좀 버티기 위해서 제가 에스큐 스윙을 하는 것 뿐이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심플하죠. 그래서 떨어질 때 뭐 고려아연, 포스코케미칼 이런 것들이 사실 이차전지 관련주가 됐잖아요. 지금은. 예, 엘지화학도 그렇습니다. 엘지엔솔 이런 게 그렇겠죠. 그래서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약간 수익이 난 상태라 그냥 매도 다시 하고, 그걸 어디다 샀냐? 근데 포스코케미칼도 매도했습니다. 이건 약 손절했어요. 그래 놓고 지금 꾸준히 이차전지 K 뉴딜 레버리지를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서 올랐을 때 수익 냈고요. 예, 익절했고요. 그런 다음에 떨어질 때 계속 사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이 아, 이 레버리지는 별로 수익성이 좋지 않다, 이 이티에프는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건 어떻게 하기 나름이냐는 거예요. 예, 내가 이걸 한번 이때 사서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수익이 나쁘죠. 그래서 저처럼 분할 매수해서 저점에서 사면 올라갈 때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지지난주네요 벌써. 예, 폭락했을 때 이때부터 금요일 기준으로, 금요일 기준으로 한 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예, 제 것도 그때 산 것들은 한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무리 폭락했더라도 나스닥 삼 점 팔 퍼센트, 예, 금요일날 폭락했죠. 자, 이렇게 폭락하더라도 화요일 돼서 이게 오를 거냐? 그건 아닐 거예요. 예, <laughs> 그거는, 어, 월요일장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저녁에 오르냐 안 오르냐 그게 중요한 거지. 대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정리할 건 확실히 정리하고, 아까 저 필립 피셔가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굳이 애착을 그렇게 많이 가져봐야 그 종목에서 손실이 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아닌 건 빨리빨리 자르고 될 만한 애에다 투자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더 좋은 투자자가 되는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밤에 나스닥 상승해 주셨, 주었으면, 예, 주셨으면 이제 존댓말 나갑니다. 예, 너무 많이 내려와서 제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좋은 결과 기대하고요. 혹시 떨어지더라도 여러분 받아들이십시오. 예, 지금은 누구 하나가 이걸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 아니다, 상황이 아니다. 인정하시죠? 그래서 앞으로도 오랜 기간, 제가 삼 년 말씀드렸습니다. 삼 년 꾸준하게 하세요. 예, 꾸준하게 사시고 더 떨어졌을 때 사는 게 좋다. 이것만 명심하시고 어느 정도 오르면 반드시 익절도 해서 수량을, 예수금을 잘 보호해 주는 게 지금 같은 장에서는 핵심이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